우리의 인생은 시온산 박희엽. 우리의 인생은 아름다운 햇살처럼, 사랑에 물든 꽃잎처럼, 곱다랗게 피어오르는 불꽃처럼, 영원한 사랑으로 곱게 피어내는 샤론의 향기가 나와야 합니다. 창조주가 만든 만유의 진리 사랑은 우리들이 나눈 만큼 행복을 주는 옹달샘이니 행복의 씨앗이 되는 그대의 사랑을 가슴에 묻어두지 마세요. 잠시 욕구만 채워왔던 지난 날들을 돌아보세요. 그리고 또 청춘을 자랑하던 철없던 시절을 돌아보세요. 노을빛 감도는 청춘의 강은 잠시도 기다려주지 않는답니다. 지나왔던 녹슨 세월, 구부러진 인생길을 돌아보니 가는 곳곳마다 어찌 그리도 많은 욕망들을 쌓아놓았던지 주님 앞에 진실로 회개하니 이제야 하얀 미소가 피어나네요. 오늘도 만유의 진리, 사랑의 법칙을 깨닫게 되니 만유를 창조하신 창조주의 손길은 고운 사랑을 베풀어 주네요. 나는 온유하고 겸손한 믿음으로 진실한 사랑을 나누고 싶습니다. 인생은 빈손이요, 인생은 순례자라고 한답니다. 뜬구름을 잡으려고 욕망을 채워본들 남은 것이 있던가요? 우린 창조주의 뜻에 따라 서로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에선 최고의 행복이며 축복의 장이랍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아멘. 요한일서 4장 7, 8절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